오늘은 똑똑한 사람이 우울증에 잘 걸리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똑똑한 사람들이 우울증에 잘 걸리는 이유는 똑똑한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에게 잘 당하는 이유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뇌 회전이 빠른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나 문제가 복잡하고 까다로울 때 그 주어진 난제를 풀면서 짜릿한 희열을 느낀다고 해요. 이들은 매사에 호기심이 많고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좋아하며 멀티태스킹을 근사하게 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죠. 이를테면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고 동시에 친구들과 카톡 메시지로 대화를 하는 것이 가능한 사람들입니다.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 라는 책을 쓴 Christel petitcollin은 이런 머리 좋은 사람들이 흥미있는 것을 더 이상 발견하지 못했을 때 우울증이 온다고 말합니다. 뇌를 풀가동시켜서 집중하고 몰입할 만한 대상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자신의 지적 역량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는 경우 스스로 쓸모없는 존재라고 느끼게 된다고 해요. 쉬운 문제만 풀기 좋아하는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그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본다면 요즘 많은 여성들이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면서 우울증에 걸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건 아닌가 싶어요. 아마 아이를 키우는 일이 어려워서라기보다는 교육을 많이 받은 똑똑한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매일을 두뇌 회전이 필요 없는 단순 노동 속에서만 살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직장에서 퇴직한 어르신들이 단순해진 삶에서 공허함을 느끼는 것도 비슷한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간이 자신의 능력을 최대치로 발휘하고 사는 것이 어찌 보면 행복을 위해서 꼭 필요한 조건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를 괴롭히는 나르시시스트들은 평안한 일상에서도 도저히 풀 수 없는 어려운 문제들을 잘도 만들어내는 사람들입니다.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하고 앞뒤 안 맞는 말들을 해서 일부러 사람을 안절부절 못하게 만들죠. 똑똑한 사람들이 평소에 웬만한 문제는 다 쉽게 풀어버리다가 나르시시스트와의 혼란스러운 관계를 접하게 되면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의 모든 역량을 발휘할 만한 상황이 왔다는 느낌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풀 수 있을 것만 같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그런 관계에 매료되고 더 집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똑똑한 사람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자신의 온 에너지를 쏟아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죠. 평소에 몰입할 만한 재미있는 일이 없이 그저 그런 일상 속에서 지루한 삶을 살다가 나르시시스트를 만나게 되면 자석처럼 끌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아무튼 두뇌 회전이 빠른 사람들은 이렇게 모든 지적 능력을 총동원해 에너제틱한 삶을 살 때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대상이 없어지는 순간부터 우울증에 시달리게 된다고 해요. 이런 똑똑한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렸을 때 도움이 될 만한 대처 방법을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nchoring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이 이 anchoring을 통해서 상대방의 심리를 조종한다는 말을 들어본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우리는 우울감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 anchoring을 긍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nchoring이란 어떤 단순한 외부의 자극이 심리 상태와 연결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음악의 앞부분만 들었는데 그 음악을 배경으로 일어났던 즐거운 추억이 떠오르는 것이죠. 어떤 특정한 음식을 맛보았을 때 고향의 푸근함이나 어린 시절의 향수가 느껴질 때도 있고, 특정한 냄새를 맡으면 사람이나 장소 혹은 어떤 경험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이 anchoring을 이용하는 것은 상대방이 자신을 생각하도록 그리고 자신에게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이 anchoring을 통해 우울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뇌 회전이 빠른 사람들은 상상력이 아주 강하게 발동될 수 있기 때문에 가상현실도 진짜처럼 생생하고 강렬하게 다가올 수 있다고 해요. 문득 우울이나 불안에 빠질 것 같으면 기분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특정한 생각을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평소에 조금이라도 기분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그것을 기억할 만한 소품을 장만해서 집안에 잘 보이는 곳에 놓아두는 거예요. 볼 때마다 기분 좋았던 일을 떠올릴 수 있게끔. 좋아하는 연예인의 굿즈를 곳곳에 놔둔다든가 여행을 다녀올 때마다 어떤 기념이 될 만한 것을 집안 곳곳에 배치해두고 그 물건들을 보면서 그때의 좋았던 기억들을 떠올리는 거죠. 그 작은 시작으로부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긍정적인 상상이 퍼져나가게끔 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한번 시작되면 점점 부정적으로 생각이 뻗어나가는 것처럼 긍정적인 생각도 한번 긍정적이기 시작하면 그것이 마중물이 되어서 긍정적인 상상들이 가지처럼 쭉쭉 뻗어나가게 된다고 해요.
두 번째 방법은 정말 하고 싶은 쓸데없는 짓을 찾아서 해보는 것입니다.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새로운 것을 향한 흥분의 호르몬이라고들 해요. 여러분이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의욕을 불태우게 되면 이 도파민이 분비되고 그 결과로 우울증을 완화시키는 세로토닌이 합성되어서 우울증과 싸워 이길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호기심을 가지고 재미있게 할 만한 무언가를 찾으시는 것이 이 우울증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죠. 제가 우울증으로 한참 고생하고 있을 때 훌륭한 정신과 의사분이 쓸데없는 짓을 많이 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 덕분에 저는 그동안 쓸데없다고 여겨서 손대지 못했던 것들, 제가 하고 싶었던 모든 것들을 시도해보게 되었죠. 그림, 공예, 글쓰기, 보컬, 미디, 피아노, 작사, 작곡 등등 여러 가지를 시도했고 그 중에 그림 그리는 취미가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언가에 몰입하고 무아지경을 경험하고 실력이 점차 늘어가면서 자신감이 붙고 그 취미들을 기반으로 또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하는 것들이 계속되면서 우울증과는 거리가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쓸데없는 짓이 아니더라도 혹시 그동안 마음속으로 품고 있었던 꿈이 있다면 그것을 현실화시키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을 조금씩 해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두 가지 대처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최고의 방법이죠. 전문가의 도움도 받으시면서 거기에 이 영상의 내용을 통해 좀 더 효과적으로 우울증이 회복되셨으면 좋겠어요. 바야흐로 우울의 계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요즘 코로나 블루라는 단어가 주변에서 종종 들려오는데 안 그래도 우울해지기 쉬운 이 가을, 밖에 잘 못 나가서 더 우울해지는 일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